이 한 문제, 일 등급과 삼 등급을 나눕니다. 출제자는 낚시를 던졌고 전 미끼를 보여드릴 겁니다. 여러분, 저만 믿으세요.
벌써 수능 백 일 남았네. 파이널 강의 미선쌤 거 들어야 하나?
에이, 그쌤 한물 간 지가 언젠데. 난 이번에 핫한 지영쌤 강의 들으려고.
그치? 미선쌤은 올드하지. 나도 지영쌤으로 들어야겠다.
입시의 여왕이라 불렸던 미선. 지금은 더 이상 그 영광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다. 미선은 잃어버린 명성을 딸 지민의 수능 결과로 되찾으려 한다.
지민아, 넌 나보다 잘 될 수 있어. 할 수 있지? 너만 믿는다. 지민아, 수능 잘 보고 와.
알겠어요, 엄마.
지민은 엄마 미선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열심히 수능을 치렀지만 그녀의 손에 든 가채점 결과는 처참해 보인다. 어두운 분위기 속 지민은 미선의 눈치를 살피며 말을 꺼낸다.
엄마, 죄송해요. 이 성적으론 엄마가 원하는 대학에 못 갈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너를 가르쳤는데 이것밖에 못했어. 엄마가 너 대학 보내려고 얼마나 애썼는지 몰라?
엄마, 저는 이 성적에 맞춰서 대학 가도 괜찮...
아니, 아직 포기하긴 일러. 우리 논술 시험에 모든 걸 걸자. 그게 너의 마지막 기회야. 모든 걸 걸고 준비하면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을 거야. 이번엔 잘할 수 있지?
네, 엄마, 알겠어요.
지민은 논술 시험이 내키지 않았지만 엄마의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해 마지막으로 논술 시험을 준비하기로 한다. 어두운 골목길, 사람의 눈에 띄지 않는 한적한 카페. 미선은 은밀하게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 기다리고 있다. 기다림의 상대는 서준영 교수. 냉철한 인상을 풍기는 그는 미선과 오래 알고 지낸 대학 교수이다.
오랜만이에요. 이렇게 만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어려움 부탁해서 죄송해요.
그래, 오랜만이네. 시험 문제를 알려달라니 진짜 미친 짓인 거 알고 있지?
미선은 잠시 머뭇거리며 가방에서 현금이 가득 든 봉투를 꺼낸다.
알죠, 교수님. 제가 그래서 이렇게 부탁하잖아요. 우리 딸에게 이번 논술 시험 정말 중요한 시험이에요.
서준영 교수는 봉투를 확인하며 잠시 고민하는 듯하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인다.
좋아, 해줄게. 대신 나중에 무슨 일 생겨도 나는 모르는 일이야. 이거 네가 원한 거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교수님. 절대 문제될 일 없을 거예요. 전 제 딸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
서준영 교수는 말없이 논술 문제를 건네고 봉투를 챙겨 조용히 자리를 떴다. 짧은 만남, 그러나 돌이킬 수 없는 거래였다.
늦은 밤 지민은 방에서 열심히 공부 중이다. 그런 지민의 곁으로 미선은 논술 시험 문제를 들고 찾아온다.
지민아, 공부 잘하고 있니? 이거 받아. 논술 기출 문제야.
이게 뭐예요, 엄마? 지난번에도 기출문제 주셨었잖아요.
그거랑 달라. 이건 아주 특별한 선생님한테 받은 거야. 정말 어렵게 구한 자료니까 이것만 집중해서 풀어봐.
지난번 주셨던 것도 너무 많아서 아직 다 못 풀었는데.
그러니까 네가 늘 한 발 늦는 거야. 엄마가 다 떠먹여주는데 그냥 받아먹는 것도 못해? 이 기출문제 정말 중요하니까 더 이상 시간 낭비하지 말고 이것부터 해.
알겠어요, 엄마. 그만 좀 해, 제발. 내가 뭘 원하는진 묻지도 않고. 또 문제, 또 공부. 엄마에겐 난 그저 성적 잘 받는 딸이면 그만인 걸까? 정말 숨 막힌다.
지민은 책상 위에 조용히 문제지를 내려놓는다. 미선의 기대는 하루하루 무겁게 내려앉고 그 무게 속에서 시험날이 성큼 다가온다.
지금부터 논술고사 문제지를 배부하겠습니다. 필기구 외 모든 소지품은 가방에 넣고 책상 위에는 아무것도 올려두지 마세요. 문제지 배부 후 시작 종이 울리면 답안 작성이 가능합니다.
종소리가 울리고 시험장은 고요해진다. 지민이 문제를 확인하기 위해 시험지를 넘긴 순간 얼어붙게 된다.
뭐야, 이거? 엄마가 준 기출문제랑 똑같잖아. 설마 엄마가 실제 시험 문제를 구해온 거야?
무언가 잘못됐음을 인지한 지민은 얼굴에 혼란과 불안이 스친다. 한참을 움직이지 못한 채 그녀는 펜을 잡지 못한다.
이건 아니야. 이런 식으로 대학에 가는 건 말이 안 돼. 엄마는 왜 항상 이런 식으로 나를 밀어붙이는 걸까? 왜 열심히 준비한 나를 못 믿지? 답을 아는데도 적을 수 없어.
지민은 펜끝 하나 움직이지 않은 채 백지로 자리에서 일어선다. 시험장을 벗어나는 지민의 발걸음은 무겁고도 단호했다. 이 선택이 옳은지 확신할 수는 없지만 지금 지민이 할 수 있는 결정은 쓰지 않는 것이었다.
엄마 저한테 준 그 논술 자료 있잖아요. 그거 어디서 난 거예요?
왜 또? 점수 걱정돼서 그래? 좋은 자료였잖아. 그걸로 잘 보면 되는 거지. 다 너 잘 되라고 간 거야.
시험장에서 본 문제랑 똑같던데요. 단어 하나, 문장 흐름까지 다 그대로였다고요. 엄마 이건 그냥 기출이 아니라 진짜 시험 문제였던 거잖아요.
그래서? 덕분에 막힘없이 쓸 수 있었잖아. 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 기회는 아무한테나 오는 게 아니야. 넌 기회를 받은 거라고.
기회요? 엄마 그건 부정행위예요. 열심히 공부해서 준비한 애들한텐 불공평한 거잖아요. 엄마는 어떻게 이런 걸 아무렇지도 않게 해요?
세상이 공평하다는 보장이 어딨어.
그렇게 순진하게는 세상 못 살아. 세상이 다 정직하게 굴지 않는다고. 엄마는 너한테 현실을 알려주고 싶었던 거야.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살아남는 게 이런 거면 난 차라리 떨어질래요. 엄마는 절 위해 도와준 게 아니에요. 그냥 엄마가 원하는 방식대로 밀어붙인 거죠. 엄마는 제가 잘 되길 바란 게 아니라 엄마가 실패했던 걸 덮고 싶었던 거잖아요. 저는 그냥 엄마 기대를 채워주는 성적표였을 뿐이에요.
엄마 미선에게 크게 실망한 지민은 집을 나와 한참을 걸었다. 그저 잘하라는 말, 더하라는 말에 맞춰 살아온 시간들뿐인 지민. 정답만을 좇으며 살아온 노력 끝에 돌아온 건 진짜가 아닌 엄마가 만든 가짜 합격이었다. 지민은 처음으로 생각했다. 내가 원하는 삶은 뭐였을까? 지민은 과거를 회상해본다. 어릴 적 지민의 방. 지민은 노트에 소설을 쓰고 있다.
지민아, 숙제 다 했니? 지금 그런 쓸데없는 글 쓸 시간 아니잖아. 영어 단어부터 외워. 십 등? 그게 자랑이야? 엄마 친구 딸은 또 일 등 했다더라. 지민아, 너는 더 할 수 있어. 아니, 더 해야 돼.
엄마, 나 사실 문과 가고 싶어요. 소설 쓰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처음엔 사실 그냥 취미였는데 요즘엔 글 올리면 읽어주는 사람들도 있고 글 쓸 때만큼은 내가 나답다는 생각이 들어서 유일하게 좀 행복한 순간인 것 같아요.
행복? 지민아, 그건 그냥 취미일 뿐이야. 너 지금 감정에 휘둘리는 거야. 현실을 봐. 문과 나와서 뭐 할 건데? 작가? 글 써서 먹고 살 수는 있을 것 같아? 엄마가 항상 말했지. 세상은 냉정하다고. 지금은 감정보다 계산이 먼저야. 이과 가. 그게 너한테 맞는 길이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게.
내가 뭘 원했는지, 뭘 좋아했는지도 엄마한테 한 번도 중요하지 않았잖아. 이제는 엄마가 만든 틀 안에서 더는 살지 않을 거야. 잘못된 건 바로 잡아야 하니까. 나는 누구의 딸이기 전에 나 자신이 되고 싶어.
늦은 밤, 지민은 유에스비를 꺼내 노트북에 꽂는다. 안에는 문제 유출 정황이 담긴 파일과 문제 자료 이미지가 담겨 있다.
아무도 모르는 척하면 그냥 넘어갈 수도 있었겠지. 하지만 그렇게 살면 나도 엄마처럼 되는 거잖아. 누구를 위한 성공이었는지 이제 모두가 다 알아야 돼. 이건 엄마를 무너뜨리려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나를 지키는 거야.
미선의 불법 문제 유출을 제보하기로 결심한 지민. 핸드폰 화면을 천천히 밀어내리며 제보하기 버튼을 누르는 지민의 손가락이 보인다.
속보입니다. 유명 입시 강사가 수시 논술 문제 유출 사건에 연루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검찰은 접수된 내부 제보를 바탕으로 정확한 사실관계를 조사 중이며 이번 사안은 입시제도의 공정성에 대한 국민적 불신을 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공범 여부 및 학원가 전반에 대한 조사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뭐, 뭐야 이게? 누가 이런 짓을?
미선은 자신이 나오는 뉴스를 보고 말을 잇지 못한다. 거실 한쪽엔 굳은 표정으로 서 있는 지민의 모습이 보인다.
지민아, 설마 너가 제보한 거니?
맞아요. 나예요. 누군가는 말했어야 했으니까.
며칠 후 미선의 집 거실. 티비에는 계속해서 이후 피의자로 지목된 미선의 비리 사건 관련 뉴스가 흘러나온다. 댓글창을 보여주는 화면에는 험악한 댓글들이 쉴 새 없이 올라온다.
진짜 입시판 더럽다. 누가 믿고 공부하냐, 이젠.
저런 인간 밑에서 공부한 애들은 무슨 죄냐?
인생 망했네.
이렇게 내가 무너지다니. 난 그저 우리 애 잘 되게 하려고 한 건데. 그게 그렇게까지 죄가 되는 거야?
과거 입시의 여왕이라 불리던 미선. 지금은 말라버린 잎처럼 소파에 힘없이 쓰러진다. 그녀는 변명하지만 아무도 듣지 않는다. 누구도 그녀의 진심에는 관심 없다. 사람들이 원하는 건 단 하나, 진실일 뿐이다.
의혹이 불거진 이후 피의자로 지목된 신모 씨는 모든 강의에서 배제된 상태이며 학원가에서는 사실상 활동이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는 입장입니다.
내가 쌓아온 전부가, 내 모든 게 끝났어.
티비가 꺼지고 방 안은 고요해졌다. 누군가의 삶이 끝나는 건 꼭 숨이 멎어서만은 아니다. 어느 날 세상은 조용히 등을 돌리고 사람들은 그렇게 사라진다. 미선은 그렇게 사회적 죽음을 맞이했다. 미선의 책상엔 낡은 강의자료와 지민의 수험표가 놓여 있다. 그 앞에서 지민은 마침내 오래된 결심을 입 밖으로 꺼낸다.
엄마가 하라는 대로 그 길이 맞는 줄 알고 그냥 따라갔어. 그게 나한테 가장 좋은 길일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근데 더 이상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 그리고 확실히 알았어. 이 길은 내가 원했던 게 아니야. 지긋지긋한 수시, 이젠 끝낼 거야.
수험표를 찢는 그 순간 지민은 처음으로 남이 아닌 자기 자신을 위한 선택을 했다. 비 내리는 밤 조용히 깨어나는 무언가처럼 지민의 진짜 삶이 그제야 시작되고 있었다. 비가 그치고 맑은 아침이 찾아온다. 지민의 마음도 어제와는 다른 결을 품기 시작한다.
어렸을 때는 그냥 글 쓰는 게 행복했어. 엄마 눈엔 그저 쓸모없는 낙서였겠지만. 그 안에서 웃고 울던 내가 진짜 나였더라고. 이제는 누군가 정한 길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길을 갈 거야. 잘하지는 못하더라도 괜찮아. 내 이야기를 내 방식대로 전할 거야. 작가가 될 거야. 어떤 일이 있어도.
카페 한쪽 구석 조용한 자리에 지민이 앉아 있다. 앞에 놓인 노트북엔 방금 마친 공모전 접수창이 떠 있고 그 맞은편엔 친구 지우가 따뜻한 눈으로 지민을 바라보고 있다.
드디어 전송했어. 단편 소설 공모전 접수 완료! 이상해. 그냥 소설 하나 보냈을 뿐인데 이번엔 내가 진짜 하고 싶어서 한 거라 그런가? 처음이야, 이런 벅찬 기분.
그 기분 진짜 소중하지? 사실 난 네가 글 쓴다고 했을 때부터 알았어. 너가 드디어 자기 이야기를 찾기 시작했다는 걸.
근데 가끔 무서워. 그걸로 먹고 살 수 있겠어? 같은 말이 자꾸 떠올라. 엄마 같기도 하고 그냥 내 안에 두려움 같기도 해.
근데 지민아, 틀려도 괜찮아. 남들 기준에 맞춰 사는 것보다 내 길을 가는 게 훨씬 어렵고 훨씬 멋진 거니까 너 자신을 믿고 앞으로 쭉 나가.
그치. 틀려도 괜찮아. 이번엔 내가 선택한 길이니까. 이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을 거야.
엄마가 남긴 그림자는 컸지만 이젠 지민은 그 그림자에 묶이지 않는다. 실패와 두려움을 딛고 스스로 선택한 길을 걷기로 마음먹었다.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타인의 기대에 흔들리지 않고 오롯이 자기 자신을 믿고 나아가는 첫걸음이었다. 지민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다. 앞으로 나아가는 걸 멈추지 않을 것이다.